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연상연하의 커플입니다. 겨우 한 살 차이지만 우리 어머니는 나 영계랑 살아 라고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다니십니다. 근데 나는 아버지가 어머니께 누나라고 부르는 건 태어나서 절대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누나 대접해주는 것조차 본 적이 없습니다. 하긴 뭐 연상연하 커플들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며칠 전 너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보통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의 대화는 이렇습니다. 에이, 빨래는 했어? 어, 네, 그럼요. 에이, 그거 갖고 왔어? 어머나, 깜빡했네. 어쩌죠? 어머니가 설거지를 하시는데 저는 옆에서 과일을 깎으면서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어머니는 아버지보다 한 살 많은데 존댓말을 해? 그러자 어머니 하시는 말씀. 안 그러면 제 삐져.